안녕하세요. 임대알리미 티비입니다. 요즘 좋은 위치의 임대주택들이 자주 올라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위치가 좋은 만큼 보증금 액수를 보며 깜짝 놀랄 때가 있어요. 분명 경제적 부담을 줄여주는 것이 목표인 임대주택이 너무 비싸면 안 되겠죠? 그래서 오늘은 상호 전환 시 최소 보증금 사백삼십만 원의 저렴한 임대주택을 소개해 보려 합니다. 좋은 위치와 청약통장, 거주기간 등 가점 상관없이 추첨으로 입주자를 선정하기 때문에 이번 기회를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서울 번동에 위치한 행복주택의 모집 공고를 소개합니다. 해당 주택은 서울특별시 강북구 오현로 이백팔 번동 주공 삼 단지에 위치하며 고령자 복지주택 백 호와 행복주택 백육십팔 호의 혼합단지이며 이번 공고에서는 행복주택 입주자를 모집합니다. 다음 지도를 보며 위치 정보를 알려드립니다. 지하철 사 호선 미아역과 일 호선 월계역을 가까이 누릴 수 있는 편리한 대중교통과 내부 순환로를 이용하여 서울과 수도권을 빠르게 잇는 교통 환경을 자랑합니다. 성신여대, 동덕여대, 덕성여대 등 십여 대학이 밀집되어 있는 대학 통학이 용이한 위치이며 롯데백화점, 이마트 미아점, 번동 종합시장 등 편리한 생활 인프라를 제공합니다. 단지 바로 인근 서울 세 번째 규모의 북서울 꿈의 숲 공원과 단지를 둘러싼 오패산, 초안산, 우이천이 흐르는 친환경 그린 라이프를 즐길 수 있어요. 다음 표를 보며 임대 조건을 알려드립니다. 십육 에이형에서는 대학생을 공급 대상으로 하며 당첨자 세 명을 포함하여 스물다섯 명을 모집합니다. 계약금 백육십일만 원을 포함하여 삼천이백삼십만 원이 임대 보증금이며 십일만 팔천사백삼십 원이 월 임대료입니다. 상호 전환 시 임대 보증금 사백삼십만 원까지 낮추면 십칠만 육천칠백육십 원이 월 임대료이며 최소 월 임대료는 칠만 삼천사백삼십 원까지 낮출 수 있습니다. 평면도를 보시면 공급 면적은 약 일곱 평이며 발코니를 포함한 심플한 원룸형 구조로 빌트인 항목으로 이구형 전기 쿡탑과 붙박이장, 소형 냉장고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십일 에이형에서는 대학생과 청년을 공급 대상으로 하며 당첨자 열두 명을 포함하여 서른아홉 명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계약금 이백십만 원을 포함하여 약 사천이백만 원이 임대 보증금이며 십오만 원이 월 임대료입니다. 상호 전환 시 임대 보증금 오백팔십만 원까지 낮추면 이십삼만 원이 월 임대료이며 최소 월 임대료는 칠만 이천삼백육십 원까지 낮출 수 있습니다. 평면도를 보시면 공급 면적은 약 여덟 평이며 역시 발코니를 포함한 심플한 원룸형 구조입니다. 빌트인 항목으로 십육 형과 같은 이구형 전기 쿡탑과 붙박이장, 소형 냉장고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사십사 에이형에서는 신혼부부와 한 부모가족을 공급 대상으로 하며 당첨자 아홉 명을 포함하여 서른다섯 명을 모집합니다. 계약금 사백구십팔만 원을 포함하여 구천구백육십만 원이 임대 보증금이며 삼십육만 오천이백 원이 월 임대료입니다. 기본 임대 보증금이 부담스럽다면 보증금을 천삼백육십만 원까지 낮출 수 있으며 월 임대료는 오십사만 사천삼백육십 원입니다. 반대로 최소 월 임대료는 십오만 이백 원까지 낮출 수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평면도를 보시면 공급 면적은 약 열일곱 평이며 침실 두 개와 넓은 거실이 위치해 있으며 기다란 발코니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빌트인 항목으로 삼 구형 전기 쿡탑만 제공하고 있으며 가족이 함께 살며 최소한의 공간 구분은 보장하고 있어요. 신청 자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대학생과 청년, 신혼부부, 한 부모가족이 대상이며 기본 요건은 다음 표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대학생 계층의 세부 요건은 미혼인 무주택자로 세대 구성원이 주택을 소유해도 신청 가능합니다. 소득 요건은 본인과 부모님의 소득을 기준으로 하며 일 인 기준 월평균 소득 삼백팔십오만 원 이하거나 사 인 가구 월평균 소득 칠백이십만 원 이하여야 합니다. 자산은 본인을 기준으로 하며 총자산 팔천육백만 원 이하, 자동차를 소유하지 않는다면 신청할 수 있습니다. 청년 계층의 세부 요건은 미혼인 무주택자로 대학생 계층과 마찬가지로 세대원이 주택을 소유해도 신청할 수 있습니다. 일 인 기준 월평균 소득 삼백팔십오만 원 이하거나 사 인 가구 월평균 소득 칠백이십만 원 이하여야 합니다. 자산은 해당 세대를 기준으로 하며 총자산 이억 팔천팔백만 원 이하, 자동차 가액 삼천오백오십칠만 원 이하여야 하며 입주 전까지 주택청약 종합저축에 가입 사실을 증명해야 합니다. 신혼부부 계층에서는 무주택 세대 구성원으로 월평균 소득 백 퍼센트 이하, 맞벌이의 경우 백이십 퍼센트 이하여야 하며 총자산 삼억 이천오백만 원, 자동차 가액 삼천오백오십칠만 원 이하, 입주 전까지 주택청약 종합저축에 가입 사실을 증명해야 합니다. 입주자 선정 기준은 거주지, 대학 소재지, 소득 근거지가 서울특별시, 의정부, 남양주시, 구리시, 하남시, 성남시, 과천시, 안양시, 광명시, 부천시, 인천광역시, 김포시, 고양시, 양주시에 해당된다면 각 공급 면적별로 추첨을 통해 입주자를 선정하며 추첨을 통해 선정되므로 가점 기준표는 없습니다.
공급 일정에 대해 알려드립니다. 신청 접수는 인터넷 또는 모바일 접수만 가능하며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구일 오전 열 시부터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십일일 오후 다섯 시까지 신청 가능합니다. 서류 제출 대상자 발표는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십칠일 오후 다섯 시 이후 확인할 수 있으며 당첨 여부는 LH 청약센터 청약 결과 조회 페이지에서 직접 확인하셔야 하니 주의하셔야 합니다. 당첨자 발표는 이천이십삼 년 이월 이십사일 다섯 시 이후 확인할 수 있으며 계약 기간은 이천이십삼 년 삼월 십삼일부터 삼월 십오일까지 예정되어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임대주택 관련 문의 사항은 콜센터 일육공공 일공공사로 문의 가능합니다. 해당 공고의 면적과 임대 조건이 아쉬우신 분들도 계실 텐데요. 지난 칠월 국토부에서는 높아진 국민의 눈높이에 따라 다양하고 넓은 증영 면적의 임대주택을 지속적으로 공급하기로 한 만큼 앞으로 더 좋은 조건의 임대주택을 소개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